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 이종태입니다. 이종태 피부건강시리즈 그 세 번째, 매력적인 피부여행, 독일에서 엘 아들러 지음 이천십팔 년도 출간된 책입니다. 생명의 보호벽, 피부에 관한 놀라운 지식 프로젝트. 독일의 아마존격인 슈피겔 종합 일 위 베스트셀러였고 전세계 이십오 개국 번역된 화제작입니다. 피부는 우리 몸과 영혼, 인생을 비추는 거울이다가 이 책의 컨셉입니다. 이 얇은 피부가 하는 일, 첫 번째가 피부는 뇌의 외부 초소고, 두 번째 생명의 보호벽이다. 세 번째, 모든 질병과 정신상태를 모니터링해 투영해준다. 네 번째, 비타민 디 등 서른 가지 호르몬 생산 공장이다. 다섯 번째, 유익 미생물의 보금자리다. 여섯 번째, 피부는 영혼의 거울이다. 스킨십, 사랑의 표현을 하고 가장 진실합니다. 그래서 거짓말 탐지기 역할을 하죠. 일곱 번째, 피부는 온갖 자극의 센서로 의사소통을 한다. 막을 것 막고 배출하고 체온도 조절합니다. 바람이 불고 살살하고 건조하고 거친지를 알 수 있는 센서가 피부에 있습니다. 피부는 언어다. 사색이다. 뚜껑이 열린다. 철면피다. 얼굴이 두껍다. 뻔뻔한 뜻이죠. 얼굴이 얇다. 비판을 소화하지 못한다는 뜻이죠. 유머로 이야기했습니다. 비듬은 일 분에 사만 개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몸에 떨어진 비듬은요, 하루에 십 그램 정도 되는데 각질세포는 사 주 동안만 산대요. 대부분 조용히 사라지지만 비듬, 굳은 살, 딱지로 눈에 보일 때가 있답니다. 각질세포가 천 개 정도 뭉쳐 비로소 눈에 띄는 비듬이 된답니다. 자기 수용 쾌락, 자기 몸에서 나온 분비물, 노폐물, 냄새는 본인은 전혀 더럽게 보이지 않는 현상입니다. 대신 상대방에게는 거부감과 역겨움을 불러일으키죠. 흥분을 하면 상대 것에도 같은 긍정적으로 편안하게 느껴지기도 한답니다. 항문은 비누로 씻지 마라. 항문이 가려우면 씻지 않아서가 아니라 너무 씻어서 그렇답니다. 항문 주름은요, 주름 중에 영웅이래요. 주름이 장미꽃 같아서 로제타라고 부르면서 비누 찌꺼기가 끼기 굉장히 쉽답니다. 아주 예민하고 부드러워서 이물질이 잘 끈다. 그래서 비누로 씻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귀지를 함부로 청소하지 마라. 간곡히 경고했습니다. 면봉으로 귀지나 귀 속의 기름, 지방이죠. 닦아내지 마라. 귀지를 자물미를 넣어 고막 주변에서 굳으면은요, 반 귀머거리가 될 수가 있답니다. 귀지의 선막과 지방은요, 곤충이 싫어하고 감염을 막고 먼지를 예방하고 물로부터 귀를 보호합니다. 귀 청소를 하면 시원하고 잠이 온다고 해서 즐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드름 짜기의 안전규칙을 이야기합니다. 첫째, 손톱을 짧게 자르고, 두 번째, 여드름 부위와 손가락을 소독하고 짜라. 살짝 눌렀을 때 안 나오면 억지로 짜서는 안 됩니다. 깊숙이 밀어 넣어서 안에서 터지기라도 하면 흉터의 원인이 된답니다. 검버섯은 피부의 자구책이라고 합니다. 햇빛의 괴로움으로 벗긴 검버섯이 신기하게도 자외선 차단 굿이기도 합니다. 반점 많은 사람이 피부가 더 천천히 노화하고 골다공증이 늦다고 하네요. 반점 염색체가 더 오래 젊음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랍니다. 동서양 피부과 전문의들의 공통된 주장은요, 샤워는 오 분 이내 간단하게 하라. 겨울철에는 건조함으로 샤워는 주 이, 삼 회로 줄여라. 제발 수건으로 몸을 박박 문질러 닦지 마라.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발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피부는 햇빛으로부터 무엇을 할까요? 햇빛이 부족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피곤해지고 우울해진답니다. 햇빛이 가장 효과적인 비타민 D의 공급원입니다. 비타민 D는 항우울증제, 불면증 완화, 면역력 개선, 골다공증 예방, 체력까지 증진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햇빛의 노출은 하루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적합하다. 더 많은 햇빛 노출은 주름이 빨리 생기게 하고 검버섯이 얼굴에 피게 합니다. 지나친 일광은 피부가 가죽이 되게 하고 주름과 잡티로 지저분해집니다. 인공 일광욕을 받는 것은 피부에 범죄하는 행위다. 심한 선탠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선크림을 보완하는 자외선 차단제 변기, 과일, 야채, 레드 와인이 좋답니다. 비타민 D 보충제도 괜찮고요. 큰 선글라스, 립스틱, 양상, 챙이 큰 모자, 긴 소매 옷도 자외선 차단하는 변기로 역할합니다. 안경 쓰는 사람은요, 안 쓰는 사람보다 눈밑 주름이 적습니다. 무색 안경도 자외선 일부 차단된다고 합니다. 모기에 대한 상식을 이야기합니다. 약 이십 퍼센트의 사람에게 자석처럼 모기가 달려든다. 무는 모기는 모두 암컷이다. 모기 침에는요, 마취제, 혈액 희석제, 혈액 확장제, 소독제도 들어있답니다. 따라서 긁어야 균이 들어가 감염이 된대요. 모기와 벌이 좋아하는 사람은 첫째, 땀냄새가 강한 사람, 발냄새가 강한 사람, 운동하는 사람, 운동할 때 이산화탄소를 모기가 좋아한대요. 향수와 화장품 냄새가 진한 사람, 특히 O형을 좋아하고 A형은 모기가 싫어한답니다. 운동하는 임산부가 모기에게 최고의 인기가 좋다.
자연미인의 비결은 물세수다. 물로만 씻고 수건으로 닦아라. 비누, 샴푸, 오일, 콜드크림, 폼클렌징 등은 사용을 최소화하라. 물로 안 씻긴 화장품은 수건으로도 충분히 안 닦인다. 오일을 몸과 얼굴에 바르는 것 잘못 아는 상식이다. 독일 의사의 이야기입니다. 기름은 잘 닦이는 성질이 있는데 피부에 너무 공격적이랍니다. 귀중한 피부를 무자비하게 씻어내어 피부를 건조시킨다. 특히 아기의 몸에 오일을 발라주는 건 경솔한 신체 상해다. 서서 머리를 감지 마라. 샴푸가 피부 모공에 파고들어 지방을 씻어내기 때문이랍니다. 이런 습관은 피부의 재난이다. 모공에는 지방이 모양이다. 각질세포는 저절로 떨어져 나가야 한다. 무좀 각질의 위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좀 걸린 발 한 걸음 뗄 때마다 감염된 무좀 각질 오십 개가 뿌려진다. 무좀 있는 사람이 맨발로 팬티를 입으면 각질이 위로 전달됩니다. 무좀에 대해서 경고하는 내용 같습니다. 예쁘다고 하면 못생겼다고 성내는 사람이 있죠. 자신의 외모가 흉측하다고 착각하는 정신장애라고 의사들은 진단합니다. 결점에만 시선을 고정하고 나머지 아름다운 부분은 보지 않는 것이죠. 이들은 자존감이 매우 낮은 슬픈 미인들입니다. 성형외과를 살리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매력적인 피부여행, 이 얇은 피부가 엄청난 일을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면 좋아하고 사랑할 수 있죠. 단점보다 장점을 보는 것이 피부관리의 첫 번째다. 피부는 언어라고 강조했습니다. 유럽인 피부 전문의는요, 선크림에 대해서 좀 덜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기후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비가 와도 바르고 하루에 두세 번 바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누, 샴푸, 때수건, 치약 등은 과다 사용을 자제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시고 새로운 지식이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